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비밀라 사 년차 어, 서울 사는 김효진이라고 합니다. 네. 작년에 비밀라가 취소되면서 너무 아쉽게도 못 보게 되어가지고 너무 속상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설 무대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어, 저는, 저는 사실 실내에서 봤을 때 사운드 때문에 엄청 반했었는데 그 드럼의 명성님께서 이제 엄청 굵은 팔뚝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게 엄청 매력적이어가지고 그래서 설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그다음에 뭐 콘서트나 페스티벌 같은 거 있으면 엄청 찾아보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씨디가 없어갖고 딴, 다른 것도 괜찮아요.
어, 뭐, 뭐, 뭐 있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오셨나요?
그 드럼의 명성님께서 이제 엄청 굵은 팔뚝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표정을 이렇게 입술 앙 하면서
아유, 안녕하세요.
Hi.
저희가 씨디는 없어가지고 그냥 저희가 왔어요. 네.
오늘 고민 상담이 있으시다고?
아, 네.
네.
저는, 저는 취준생입니다. 그래서 작년 상반기 마지막 학기를 다니고 아, 취준은 모두 다 거치는 시기지만 이제 너무 고립된 상태에서 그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다 보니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취준하면 어떤 게 제일 힘들어요?
계속 자기를 증명해야 되는데, 네, 근데 뭔가 탈락이 됐을 때 자기 존재를 부정하게 되는 시기가 항상 오는 것 같은데 그때마다 이제 극복하는 방법을 좀 항상 찾아야 되는 거였고 그리고 찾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혹시 하시는 분야가 어떤 쪽이에요?
저 방송 피디 준비하고 있어요.
방송 피디요?
네.
아, 혹시 예능 쪽인가요?
아, 뭔가 분위기가 좀 네, 맞아 맞아.
<laughs> 아, 잘 보여야 돼, 우리.
되게 차세대 피디님이시잖아.
어, 어. 그래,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입시를 조금 실패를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한 경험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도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는 다시 연습해야지, 다시 공부해야지, 다시 하다가 이제 점점 이제 술로 보내다가 <laughs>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입시가 나를 판단하는 게 아니구나.
어, 그치.
입시가 결코 나의 그 인간성을, 내 능력을 가치 판단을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느껴서 입시 들어갈 때도 어디 한번 평가해 봐라, 어디 한번 잘 봐봐라 라는 마음으로 가니까 좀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사람마다 타이밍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치.
막 어떤 사람은 어느 순- 한 번에 막 모든 게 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천천히 돌고 돌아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 각자만의 타이밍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즐기면서 약간 시간을 이렇게 준비를 잘 하면서 보내다 보면은 어느 순간 도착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내가 나를 증명해야겠다가 아니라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이시잖아요. 방송 일 하시려는 것도. 최대한 즐기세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려는데 그거에 치이면은 예, 그거는 즐거운 게 아니니까.
맞아요.
예.
막 솔직히 저희가 여기서 뭔가 취업을 뭐 길을 안내해드리고 이럴 거는 뭐 사실 못 되는 것 같은데 재밌게 하시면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취업이 되더라도 그 이후에 그 일을 계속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거든요. 약간 적당히 그냥 열심히 하고 저, 예.
최명성님이 가장 도움이 됐어요.
아, 그래요.
네. 자신의 그 경험을 살려서 저에게 조언을 해주신 명성님이 가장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면접관님도 그 이제 동네에서 아저씨 아줌마들이에요.
아.
그렇지.
예. 이제 좀 썰을 얘기하자면은 이제 제가 그 한 입시를 봤어요. 유명한 대학교인데 전 실기니까 드럼을 쳐서 질문도 많이 받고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우리 대학교에 왜 오고 싶냐 그랬어요. 너무 제 자존감을 쓸데없이 부풀려놔서 이 학교가 제 목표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돼서 외국에서 활동할 건데 이 학교가 저한테 도움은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지원했습니다.
어, 막
이래서 안 돼요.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아, 그 깡, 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마음가짐은 이 속으로만, 속으로만.
음, 마음가짐만. 음, 음.
이번에 붙으시겠는데.
그러니까요.
아요.
힘을 내가 지금 내가 붙을 걸 이분한테 드린 것 같아.
아, 아, 이걸로 주신 거예요?
지금 약간 아, 이걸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laughs>
이제, 이제, 이제 도움이 됐다면 이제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더. 갔어요, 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시고 여기까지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자주 뵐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냥 저희랑 계속 뭐 계속 같이 가줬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뭘 하던 간에 항상 감사하고.
자, 팔뚝. 어.
어, 팔에 쥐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되게 힘든 고민을 남들한테 말하기도 힘들 수도 있는 고민을 저희한테 이렇게 선뜻 이제 내주셔서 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공연 많이 또 와주시고 예, 앞으로 많이 와주셔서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희 해답은 아니지만 저희가 여러분의 이어폰 속 혹은 스피커 속 친구는 될 수 있으니까요. 그냥 같이 떠든다 생각하시고 즐겨주시고요. 공연 꼭 보러 와주세요.
사진 찾아봤거든요. 보, 보여드릴게요.
아.
와, 너무 오랜만이다.
와.
제 삶의 원동력인 아티스트를 볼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에요. 네, 원동력이죠.
어? 기차야.
난 디젤.
제 원동력이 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나랑 어, 나오겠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네, 저렇게. 네, 감사합니다. 네.